현장이 바로 상동시장에서 도보 30초 거리에 위치해 있으니까 가족분들 장보시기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게다가 1호선 중동역은 도보 5분이면 이용이 가능한 초역세권 매물이니까. 안녕하세요. 이사할가 박중계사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상동시장 근처에서 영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현장이 바로 상동시장에서 도보 30초 거리에 위치해 있으니까 가족분들 장보시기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게다가 1호선 중동역은 도보 5분이면 이용이 가능한 초역세권 매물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학교는 송내초등학교, 서초등학교와 부천여고가 도보 5분 거리 내에 가장 가까이 있고요. 주변에 초중학교가 더 있으니까 학군 형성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순천향 대학병원도 거리가 멀지 않고요. 크고 작은 공원들이 여러 개 있으니까 산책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동네 분위기입니다. 1층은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주차가 가능하시고요. 내부로 이동해서 저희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신발장은 두 칸 나오고 있고요. 거울로 되어 있으니까 나가시기 전에 용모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은 현재 없는 상태인데요. 왼쪽에 벽면이랑 공간이 나오거든요. 해서 따로 중문을 설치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들어가서 오른쪽엔 거실, 왼쪽에는 주방인데요. 거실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거실 채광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앞에 막힘이 없고요. 남동향이기 때문에 밝은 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좌우 콘센트 자리 나와 있고요. 이렇게 주방에서 보시면 전체적으로 거실 넓이를 이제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거실 등지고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거실에서 주방까지의 거리 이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주방 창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 냉장고 자리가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옆쪽으로 조리대 공간이 충분히 나오니까요. 정수기나 에어프라이어 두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왼편의 첫 번째 방부터 살펴보면요. 도배도 새로 하셨고 조명도 LED로 교체를 해놓으셔서 전체적으로 채광이 좋고요. 방 사이즈는 7자 반 정도가 나오는 사이즈의 방입니다. 자녀들 방으로 사용하시기에 추천드리고요. 주방 오른쪽에 두 번째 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방은 베란다가 딸려있는 방이고요. 사이즈는 전체적으로 8자, 8자 반 정도가 나오는 사이즈의 방입니다. 그리고 베란다 쪽도 채광이 굉장히 좋으신 거 느껴지시죠? 앞에 막힘이 없어서 전체적으로 채광이 정말 좋네요. 보일러실이고요. 공간은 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세탁기 설치하시고 위쪽에 빨래 건조대 준비되어 있으니까 빨래 건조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안방 살펴볼게요. 안방 사이즈 13자 반 정도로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의 방이고요. 거실 창과 같은 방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안방 또한 남동향으로 채광 굉장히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방과 두 번째 방 사이에 화장실 위치해 있어요. 화장실 주방, 화장실 창문 나와 있고요. 코너 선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면대랑 변기 상태 교체를 한번 하셔서 깨끗하고요. 바닥 타일도 상태가 좋은 편입니다. 문 프레임만 한번 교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 방 3개, 화장실 하나 구조의 상동 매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앞에 막힘이 없어서 채광이 좋은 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이번 현장 전체적인 실평수가 크게 빠진 집이라서 방 3개 방 사이즈가 크게 작거나 모난 거 없이 적당하기 때문에 가족분들에게 적합한 매물인 것 같고요. 특히나 거실이랑 주방이 넓게 빠져서 거실과 주방 많이 보시는 분들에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1호선 중동역이 가장 가깝지만 급행 다니거나 광역버스가 많은 1호선 송내역을 이용하시기에도 편리하고, 그리고 7호선 부천시청역과 그 주변 상권 이용하시기에도 편리한 위치입니다. 중동, 상동 매물들이 아무래도 좀 시세가 비싼 편인데요. 수요자분들이 자녀분들이 있는 가족분들 아니라면 이렇게 큰 평수를 좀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오늘 현장만큼 사이즈가 조금 나와줘야 하는데 연식이 얼마 안 된 매물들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연식 대비 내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매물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상담해 드리고 일정 잡아서 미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